야, 어쨌거나 그 아저씨가 나한테 뿅 간 거 같지 않아?
만약에 내가 갑자기 임신해서 내년에 애를 낳아야 돼. 그럼 봐줄 거야? 진짜 짜증나. 어때? 입어본 거 같아?
머리에 밥이랑 있는데요?
그럼 시작!
그리고 네가 뭐 해야 되냐면, 아, 귤 있지? 귤하고 여기 자두, 어? 이거.
좀 뭐 좀 해주면 안 돼? 이 삑삑 소리를 만나게 해주면 안 돼?
아, 얘 이게 뭐가 있는데 벨트를 안 매고
아니야, 아니야. 상관없어. 엄마가 벨트 안 맨 거야. 야, 얘가 그 정도도 모르겠냐? 요즘 이 차가 니보다 똑똑해. 있어. 사진 100장 찍어줘. 너 내 조수잖아.
거지같이 생겨가지고 자꾸 사진을 찍어달래.
배고파. 나 귤 좀 까줘. 나 귤 좀 까주면 안 돼?
가리.
여름귤. 이 귀한 거를. 나는 집에 귀한 거 있으면 다 유승비 방에 있는 게 너무 웃겨.
이게 엄마도 아빠도 그냥 옛날부터 그거야. 어떻게 보면은 세뇌당해왔던 거야. 세뇌당한 누나 아빠였던 거야.
세뇌다가 문어 아빠.
내가 너네가 잘해줬으면 승비한테 안 그럴 텐데 내가 승비를 너무 구박하니까 더 그러는 거야.
아들이 무조건 위다. 엄마, 그게 왜 그렇게 된 줄 알아? 엄마 아빠가 유승비를 너무 차별하면서 아끼는 게 보이니까 우리가 유승비를 싫어하게 된 거야.
나도 처음에 유승비 엄청 예뻐했는데. 태어났을 때?
큰 누나가 7살 차이 나는 남동생을 싫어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
맞아.
엄마 아빠 하면은 자꾸 니네 때문에 그랬다고 그러더라. 도대체 문제의 그 원형이 어딘지를 몰라요. 두 분 다.
이게 아들이라서 그런 걸까? 막내라서 그런 걸까?
둘 다 최악의 아들인데 막내면.
그 알지? 그 주변에 나 이렇게 컸다? 이렇게 말하면 되게 안쓰러워하는 거.
나 현진이가 울려 그랬다니까. 내 과거사를 얘기를 해주니까 애가 눈가가 촉촉해져서 은수야.
이 정도야. 이게 우리 집 안에서는 맨날 일상이지만
맞아, 우리는 이제
야, 로는이랑 연락하냐?
로넌이랑은 연락 안 하고 아줌마랑 연락해.
또 남자.
로넌 아줌마랑 더 친하지 나는.
지긋지긋.
너는 아무나 안 물어?
어, 별로 안 궁금해, 그리고. 엄마가 나보다 궁금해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너는 까먹고 있었어.
어떻게 잘 살고 있겠지 뭐. 만약에 내가 갑자기 임신해서 내년에 애를 낳아야 돼. 그럼 봐줄 거야?
네가 봐야지. 뭔 개소리야.
나 학교 다녀야지.
뭔 개소리야.
남자도 없는데 어디서 애를 낳으면 되는 거야?
요즘은 남자 없이도 낳아.
미쳤냐?
누가 촌스럽게 요즘 결혼해서 애 낳아. 아무튼 나 애 낳으면 엄마 봐줘.
어, 알았어.
나 애를 낳으면 내 생각엔 난 진짜 정자 기증 받아가지고 낳을 것 같으니까 아빠는 없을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<laughs> 봐줘야 돼.
되도록이면 아빠가 로는이든 뭐 누구든 일단
엄마 봐봐, 생각해봐. 엄마는 아빠가 육아에 도움이 된 적이 있어? 돈 벌어오는 거 빼고?
그게 제일 중요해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돈만 벌어오면 돼.
돈 만약에 엄마가 돈이 엄청 많았어. 그럼 엄마 아빠가 필요했을 것 같아? 육아에 있어서?
그래도 아빠가 필요하지.
언제?
그래도 애를 얼마나 아빠랑 같이 키우면 마음이 든든하고 얼마나 아빠 너네한테 절절절절 맸었어.
뭘 절절절절 매.
우리 온이 막 서로 네가 하나 내가 하나 막 어쩔 줄 몰라가 둘이.
아, 그건 첫째니까 그렇지. 그건 어쩔 줄 몰라. 그냥 나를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애를 처음 봐서 그런 거지.
맞아, 뭔 절절매. 차라리 받침했다고 하든지.
그러니까 <laughs> 아빠가 나한테 반매라고 시킨 거 알아? 나 9살 때? 나 울면서 맸어 막.
근데 아빠 미친 거 아니니?
그래서 그 삽 들고 거기 우리 밭도 넓었잖아. 거기서 열심히 맸어.
누구 애비 뭐 했는데?
아빠 옆에서 담배 피고 있었어. <laughs> 이제 엄마 또 아빠한테 가가지고 오니가 정자 기증을 받아서 애를 낳는데 이러면 아빠 한숨을 땅에 꺼져라 쉬겠지.
<laughs> 맞아. 야, 걔는 왜 그러냐? 야, 미쳤냐?
아, 내 자식한테도 밥 갈라고 시키면 어떡하지?
그럴 수도.
엄마 아빠 키워줘. 나한테 못한 만큼 해줘. 내 자식한테.
그래, 키워줄게. 아빠랑 엄마랑 최선을 다해서, 충성을 다해서 키워줄게.
응, 그니까. 유혼 2 되는 거 아니야?
걱정하지 마.
<laughs> 이제 걔도 정신병자 돼가지고.
나는 애 낳기 싫어.
너가 낳아줘. 사실 나는 조카가 더 갖고 싶어.
싫어. 나 낳기 싫어.
조카가 더 갖고 싶어.
낳기 싫어. 난 애 낳으면 내 내장지 찢어서 애 낳는 것도 싫고, 배 갈라서 애 낳는 것도 싫고, 애 낳은 다음에 머리 빠지는 것도 싫고, 난 다 싫어.
조카가 더 갖고 싶어. 책임 없는 쾌락을 누리고 싶어. 그렇긴 하지. 알지? 재채기 할 때마다 오줌 찔끔 나오는 거. 그리고 애기가 엄마 오줌 냄새나! 이러면 걔 현타 올긴 할 것 같아.
야, 이거 막 이러고
야, 한번 가서 한 대 피자.
사오라고.
스타성 미쳤어.
뭐 먹지? 그니까.
잘못 시키면 맛 되게 없어. 여기 한번 쳐봐봐. 이게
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쳐보라고?
검색까지 하라고?
여기 잘못 시키면 맛없다고 이런데.
쳐봤어.
어.
나는 맛없는 것도 잘 먹어.
내 여친이야.
옆집 분 나이가 많네.
연상이에요, 연상.
몇 살 연상이에요?
자기 몇 살이더라?
잘 어울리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엄마 이제 놓기 시작한 것 같은데 우리 걸어가도 되겠는데 저기까지?
볼까?
걸어가자.
오늘 위험해, 차 있어서.
응, 가다 쉬면 돼.
아, 똥내나네.
아, 너 씨, 잘 닦고 나오라 했잖아.
미안.
<laughs>
나 지금 연장해서 똥 닦기 힘든 거 알잖아. <laughs>
맞아, 너 원래 손톱으로 봐봐, 지금 나타나. 천천히 빨리 가면 살 수 있어. <laughs>
존나 웃기네.
뭐가 웃겨? 나 여기서, 나 저 휴게소에서 저기 주유소까지 걸어가 본 적 처음이야. <laughs> 옆으로 차가 지나다니.
야, 여기 헬기 오는 데 아니야?
헐, 그러게, 여기 헬기 하는 데네. 아, 어쩌라고. 맛있어?
응.
맛없으면 어떡할래? 아, 초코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줘? 완전 이만큼밖에 안 찍히는데?
야, 조금 더 문제가 아니라 초코가 너무 묽어. 이건 초코 물이야.
근데 맛있다.
괜찮지?
따뜻해. 알보인데 줄었어.
그 아재가 나 절대 먹어야 맛있어요.
그럼 음식에 신념이 있는 사람이 음식 장사를 해야 돼. 우리 그때 그 성게 아저씨처럼.
그 성게. 근데 그거 진짜 맛있었어.
야호! 기름을 가득 넣었다. 세상 제일 부자가 되었다.
<laughs> 동물의 숲 같아.
헐.
헐.
야, 이거 옥수수.
맛있겠지? 맛있겠지? 어서 와봐, 먹어봐.
응, 엄마가 딱 좋아하는 거네.
엄마가 나보고 올해였을걸?
해가지고.
나한테 뭐 생리대 그거를 신청을 하래. 청소년 생리대. 그래서 봤더니 청소년 생리대인 거야.
너무
나 04년생인데 08년생인가? 그거부터
<laughs> 엄마, 우리 몇 살인지도 몰라.
08년생이랑 10년생인가? 그렇게까지 되는 애들, 응? 그걸 나보고 은수야 빨리 생리대 그거 지원 신청해라 이러는 거야. 나 04년생인데 좀 <laughs> 비슷해야 헷갈려.
왜 이렇게 안개 미쳤는데? 헐, 완전 미쳤어. 안개.
야, 생각 나겠다.
완전 네 미래 같은데?
어, 바다야.
야, 씨, 해수욕 못 들어가게 하네.
여기야? 헐, 어떡해?
아, 지도, 지 새끼도 한 마리 없잖아.
아,
어떡해?
울어야지.
해수욕 하러 왔는데 해수욕도 못하고.
그러게, 아예 없네.
노는 사람 있어? 봤어?
저기 밖에 봐봐. 튜브 들고 있는데? 아니면 쫓겨나는 거일 수도 있어. 내가 나오는 거 봤거든. 여기 사람들 놀고 있잖아.
아, 놀고 있네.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네, 또.
아씨, 야, 야, 나 먼저 들어간다.
레전드다.
나 쫓겨나기 전에 난 얼른 들어가야 돼.
어, 먼저 가. 응.
어, 엄마 가서
알았지?
응.
담그고 있어.
응, 나 간다.
<laughs> 해수욕 못할까봐 마음이 급한 명생.
어, 나 급해.
아, 나 안경.
그러지 좀 마!
그러지 좀 마! 엄마, 언니 좀 봐봐. 진짜 왜 저래? 아가 이상하다.
여기 완전 조그만한 소라 붙어 있어요. 엄마 어딨어? 진짜 하나도 안 닮은. 어? 하나도 안 닮았다고 너랑 나랑. 당연하지. 넌 존나 까맣고 난 존나 예쁘니까. <laughs> 어?
바닷물 담그기도 제대로 못.
엄마 어디 갔지? 아까 탈의실 문은 열려 있었어. 하나밖에 없잖아. 그 아저씨, 그 샤워실 아저씨 있는데도 없어.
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데?
화장실에 너 찾으러 갔다 와봐. 난 비 맞기 싫어.
나도 싫어, 이 씨발년아.
이거 돌았니?
다 보이지?
어, 엄마 조심해.
어디? 응? 엄마 어디서 갈아입은 거야? Hey hey hey! 뛰어야 돼! 뛰어야 안 추워! 어떤 커플이 카페 창문 밖에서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만졌단 말이야, 엄마가. 근데 내가 그걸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엄마가 아, 우리 언니랑 나랑 저런 걸 해야 되는데.
해야 되는데 막 이래.
야, 완전 깊어! 나 인어공주. 돌돔 같은데, 돌돔? 미친 거 아니야?
어때? 인어공주 같아?
인어공주.
머리에 밥이랑 있는데요?
네 슬리퍼 어딨냐? 어? 저거 아니야, 저거? 저 날아가는 거 네 슬리퍼 아니야?
어.
야! 야, 어디가? 내 건데! 슬리퍼! 야, 엄마 어딨어? 어떻게 저기 구명조끼가 없어 저렇게 계속 있지?
그래, 미쳤다고. 니네 엄마 <laughs> 물고기라고.
그니까 저 정도면 어리운데 인간이 아니야. 아가미 달린 거 아니야?
그니까 그래 그래.
와, 체력 대박. 야, 엄마 아직도 수영해. 진짜 레전드지.
미치겠어. 버리고 가자.
그럴까? 엄마 진짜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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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수영하고 있어.
미친 거 아니야, 저 아줌마?
진짜 지금 우리 몇 시에 왔지?
귀신 씌인 거야, 저거 지금.
물귀신 씌워가지고 저렇게 저러는 거야?
어, 어,
우리 한 11시에 왔잖아. 우리 엄마 혼자만 지금 바다에서 한 몇 시간 들어있는 거야? 한 5시간 들어있는 거 같지 않냐, 엄마 혼자? 5, 6시간?
응.
모락모락해.
휴게소 너무 뻔해. 아, 진짜 배신을 하지 않는군. 이게 뭐냐, 국물이. 진짜 얕은 맛에다가.
뭐 우동이 다 이 맛이지 뭐.
물 한 번 더 마셔야지. 엄마 물 마실래?
야, 어쨌거나 그 아저씨가 나한테 뿅 간 거 같지 않아?
<laughs> 뭔 소리.
그만 좀 해.
아, 뭐 뿅 가면 어쩔 건데 뭐 새아빠 만들 거야?
아니, 커피를 한 잔 주잖아.
아니, 엄마가 계속 말 거니까 그냥 한 잔 준 거지.
맞아.
근데 뭘 뿅을 가.
내가 뭘 말을 걸었어? 나 말 안 걸었어.
뭘 겁나 걸어. 엄마 오늘 해수욕장에서 말 10명한테 걸더만. 몇 살이에요?
맞아.
우리 아들이랑 비슷하네. 이러면서.
<laughs> 그거 다 들었어? 사랑해요.
이런 애들은 말로 하면 이렇게 흘리거든? 그래서 폭력을 가해야 돼.
걔 볼이 나보다 더 탄력이 없다.
무슨 고디.